폭스털, 폭스털 오리지널 진짜 예쁘거든요.
네.
그 카라 십만 원이에요. 카라 십만 원.
음.
잠바는 공짜로 끼워드려요. 저 잠바 좀 줘봐. 저 잠바 좀 줘봐. 진짜 이거는 나가시면 이십만 원 줘야 돼. 근데 얘고, 요거를 진짜 폭스털을 십만 원에 팔고 이 잠바를 끼워드릴게. 요렇게. 이 옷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는 줄 알아? 빨리 추웠으면 좋겠어. 나도 입고 나가고 싶어. 정말 좋아요. 아우. 야, 요렇게.
뭐야? 오. <laughs> 오.
모델인데요?
네.
진짜 이쁘지? 괜찮지?
어. 폭스만 또 너무 탐스러운데요?
그치? 너무 좋죠? 그러니까 요거만 해도 십, 이십만 원 해.
그죠?
요렇게 하고 똑같이 윤기가 짜라락 나잖아.
음.
그럼 이것도 또 비싼 것도 다 알아.
근데 이거 너무 싸지 않아요?
근데 요거만 해도 이십만 원인데 제가 이십만 원에 요걸 드리면서 옷을 껴주겠다고.
네. 십만 원에.
어, 십만 원에.
어, 정말 이 가격이 실한가요?
어, 더워.
<laughs> 네.
요거에다가 요거를 껴서 드리겠다고.
어, 대박이에요.
요렇게 해서 십만 원.
십만 원.
응, 요렇게 해드리겠다고.
어, 아, 오리털인데요.
이거 오리예요? 오리털. 빵빵해.
어, 그죠.
어머나. 응, 응, 응.
그리고 이 소매가 어, 이런 게 너무 멋스러워요. 소매 부-, 부분도 그렇고.
그치? 응.
어,
블랙 있어요. 어, 어, 털이 투톤은 아니에요.
네. 아, 그냥 블랙으로만.
블랙은 여기가 블랙이에요.
음.
블랙도 올릴까요?
어, 블랙도 올려드려.
음, 이 가격 정말 실한가요? 아, 정말 저는 안 믿기는데.
이거는 원래 있잖아요.
음.
어, 원래 겨울 상품 중에 히트 상품이야.
히트 상품 맞아요.
어, 이거는 도매, 소매할 것 없이 다 좋아하고 엄청 싸다고 많이 생각하더라고.
음. 그죠?
이 카라만 해도 이십만 원 넘는데 요거 다 합쳐서 드리니까.
그죠? 십만 원이라니까.
음.
어, 너무 예뻐요. 길이감도 길지 않고 음.
그지?
젊어 보이는 느낌인데요. 브라운 칼라, 베이지 칼라 둘 다 너무 예뻐요. 근데 저는 이 가격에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털까지 해서 가격 대비 너무 멋진 저희 패딩.
그지? 너무 괜찮지?
네. 카키색 패딩요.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시보리도 이렇게 짱짱하게 되어 있고요.
우리 오기 저 어디 갔어? 언니.
칼라는 요게 베이지 칼라.
음, 이 리얼 폭스가 정말 멋있고요. 고급스러워요.
아시죠?
음.
요거만 해도 우리가 돈이 얼마인 건 다 아시잖아.
음.
그지? 요거 그대로 칼라예요.
그죠?
약간은 차이는 나지만 패딩도 보여드릴게요.
네. 음.
탈부착할 때는 두 번 아래 위 둘 다 떼야 돼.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빵빵해요. 이렇게.
가방이요?
그죠? 그리고 요 시보리가 요 보시면은 이렇게 시보리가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어.
음.
그 요렇게 항아리식으로 살짝 이 바깥으로 보이시죠?
네.
겉감이 더 길어요. 이렇게 더 길어가지고 귀엽게 이렇게 덮여요.
음, 맞아요. 그리고 요 색감이 정말, 예, 명품 같은 색상이에요.
어. 색감이 이쁘지?
색상.
소매는 이제 시보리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블랙 사진이라도 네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줄게요.
카멜 색상이랑 그린 색상이랑 블랙까지 가방 두 가지 다 예쁘죠? 가방은 요게 카멜 색상이고요. 안에 파우치가 또 들어있어요. 저는 요즘에 이 가방 정말 잘 들고 다녀요. 이거는 그린 컬러고요. 그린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면서 예뻐요. 블랙은 블랙대로 시크하니 예쁘고요. 음.
아, 검정은 다 좋은데요.
음, 이것도 있네요.
제가 검정은 어 검정은 털이 이거 투톤이 아니에요.
음.
그냥 까만색이야.
음,
사실은 검정보다는 얘는 저는 이 색, 이 색 추천이요.
맞아요.
원래는 다 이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블랙보다는 저는 이 브라운이 너무 고급.
음, 나도. 저, 그 손님은 까만색 옷을 입고요.
이렇게 뒤로 젖혔다면서요.
이걸 제, 제끼고 가더라고, 이렇게. 그, 어, 그러니까, 그, 그분은 젊은 분이야.
젖히니까 또 패셔니스타 같은데 <laughs> 사장님. 네.
그, 이렇게 입고 저, 제끼고 가더라고.
사장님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그래?
네.
내가 제일 잘 나가.
잘 나가.
이렇게? 이렇게. 음. 그, 근데 예쁘더라고.
네.
음.
길이감도 예쁘고요. 정말 세련돼 보여요.
그치?
어?
벨트만 있으면 그거였네요.
뭐?
몽.
몽이야? 이거, 여기, 여기 말씀어?
음.
네.
오.
음.
원래 히트작이야.
히트 상품.
중국에서 갖고 오는 이 폭스, 오리, 이 털 중에, 점퍼 중에 이게 최고 잘 나가.
중에. 네. 아. 아.
최고 손님들이 바로 보면 구매해.
네. 정말 이거는, 음.
어, 이거는 정말 좋아해요. 자기는 나를 바꿔 입어보자.
네. 요거는 정말 안 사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진짜?
네. 강추.
이런 느낌?
음.
너무 고급져요.
어, 고급지다.
네.
진짜. 진짜 젊은 애들은 이렇게 내게, 이렇게 해도 되겠네.
네.
그지?
음.
이렇게 다 하고.
음. 젖히면 이런 느낌.
음. 까만색도 있고.
네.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어, 멋지세요.
그래?
음.
가방?
가방이요? 음.
가방 까만색도 있어.
블랙까지 세 가지.
검정까지 세 가지.
그죠?
음. 아, 진짜 덥긴 덥네요. 이게 등에다가 이 뜨거운, 뜨끈한 걸 엎어놓으니.
음.
이모 가방.
네.
어?
너무 예뻐요.
진짜?
음.
젊어 보여?
어, 완전.
사장님, <laughs> 멋져요?
네.
아니, 나는 뭐 그 아가씨가 사 층에서 이런 옷 파는 줄 몰랐대요.
음. 음, 맞아요. <laughs>
<laughs> 다른데 문을 닫아갖고 우리 집에 왔어.
음, 음.
그거 이제 자기가 까만색으로 사가지고 가고 도매도 가져갔는데 까만색은 사실은 여기가 까매.
네.
그냥 이쁘긴 이쁘죠. 어, 선장님 밑단 조거 바지 진짜 뭐, 밑단 조거 바지 한번 입어볼까요? 좀 해드릴까? 아, 베이지가 더 이쁘다.
베이지가요? 사장님 입으면 다 예뻐요.
근데 이, 이, 이것이 잘 나가는데?
네.
진짜 잘 나가는데. 수키님 이게 더 예뻐요? 아, 그랬구나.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건 일 순위, 이 순위, 금정 삼 순위예요.
네. 맞아요.
네. 우리는 뭐 다 물건이 있으니까 무엇을 하든 상관이 없어요.
음.
이렇게.
그죠?
응.
아, 이거 정말 잘 나가고 있네요.
그지?
이 가격이 정말 어디 가서 이렇게 고급진 패딩
그지? 어, 이, 자기야, 이어 가서 니어 한번 보여줘봐. 얼굴 보여주지 말고.
이렇게?
어, 봐봐. 이거 그대로예요. 요 칼라 최고 잘 나온다. 이 바빠. 이것만 해도 이십만 원이야. 근데, 아, 뚱뚱이 절대 안 보여.
정말.
정말 뚱뚱이 안 보여.
음.
정말 예뻐요.
네.
그리고 윤기가 나잖아, 털이.
네.
정말 괜찮아요?
네.
아니, 그 뒤에 있는
알았어, 이거 봐줄게.
<laughs> 그죠?
그치? 응. 요렇게.
네.
저는 안 잠궈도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오픈해서, 네.
어, 요렇게. 안 잠가도 되고.
저는 네.
응. 잠그고 싶어?
지퍼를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응. 오케이. 어머, 이 단추가 탈부착이 다 되니까 좋다. 나는 털만 그냥 이십만 원에 살 거야. <laughs> 털 십만 원에 팔고요.
네.
이 오리털을 끼워 드릴게요. 털 십만 원에 팔고 오리털 잠바를 끼워 드릴게.
네.
그 정도야. 털이 주인공 어때?
정말? 털이 십만 원인데 우리 털 잠바는 그냥 주신다고?
어, 어. 그치.
오, 그죠?
<laughs>
그냥 드리는 거네요.
그냥 드리는 거야?
<laughs>
음.
어, 근데 어- 털이 풍성하니까 얼굴이 소변할 것 같아요.
그치, 작아 보이지?
네.
음,
전 저 베이지, 이거 베이지 슬랙스 너무 예쁜데요?
그치?
제
음.
다 이뻐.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어, 자, 예쁘시죠?
여기 또 스트링으로 조절이 가능한데요. 네.
이렇게
어, 괜찮은데요?
스트링으로 조절 가능하고, 이거는 근데 뭐 안 해도 될 것 같아.
예. 그죠?
어,
오, 브라운
너무
예쁘지?
컬러는 브라운 컬러대로 예쁘고.
예쁘다. 따뜻해 보인다.
어?
따뜻해 보여.
너무 따뜻해.
음.
어,
진짜.
어,
리얼 폭스인데 너무 멋있는데요?
어, 그치?
따뜻하고. 네.
음,
그치, 괜찮지?
네.
완전요.
나도 이건 너무 좋다.
그죠?
어, 뭘 털 날려?
아니요.
그럼.
뭔가 아까 잘못 넘어간 것 같아. 어,
아,
침을 잘못 삼켰어요.
침이.
나는 마스크를 껴가지고 모르겠네.
네.
털은 안 날리는데? 털은 빠지는 건 없어요.
네, 맞아요.
근데 털 빠짐 이런 건 없고요.
음,
만약에 털 만약 하면은 처음에 탁탁탁 털면 돼. 아직 우리 주부들은 오랫동안 털 제품을 많이 입어봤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그죠? 음.
그거 입으실 때 탁탁탁 털고 입으시면 돼요.
처음에는 한번 훑어주셔야 돼요.
소매가 너무 이쁘지 않아?
그죠?
어.
헉, 소매통이, 네, 오, 예뻐, 예뻐.
이건 작품이잖아. 그지? 응. 그치?
네.
어, 예쁜데요?
음. 어,
야, 이건 무슨 디자인 옷 같지 않아?
그죠?
어. 그치?
소매도 너무 예쁘고, 어, 네, 색상도 너무 예뻐요.
응. 아우, 너무 따뜻하고 좋아. 얼굴이 너무 작아 보이는데?
네, 이 털이 감싸주니까 얼굴이 조망만하게 보여요.
어. 그치? 깃털은 진짜 아, 입었을 때 따뜻하고요.
음,
포근하다고 해야 되나? 또 우리가 오리털 이불 딱 덮고 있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정말 포근해요.
무겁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고.
그죠?
근데 진짜 이 오리가 많이 들어있어요.
음, 음,
다른 거하고 다르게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
음.
어. 자기 색깔 한번 바꿔, 바꿔 입어보자.
네. 칼라 두 가지 다 너무 예쁜데요?
그래. 자, 사 분 남았네?
아, 시간이 정말 잘 가네요.
용인 사라님? 사라님이 물건을 너무 많이 주문해서 한 백만 원어치 했나?
맞아요. 엄청, 네.
아, 백만 원 더 된다. 삼 차까지 구, 아유, 옷을 입고 가지고 <laughs> 삼 차까지 전화 주문.
<laughs> 또, 어, 아, 그랬구나.
어.
아, 세라님이 정말 옷핏도 좋고 그러니까 주위 분들이 또 많이 구입하시더라고요.
지-, 지인들이 골프를 많이 치고 자주 모이더라고.
네. 그죠?
응. 그치?
오, 멋있어요. 이 패딩은 한마디로 멋있는 패딩.
그치?
네.
음.
예쁘다.
그죠?
응.
주머니 탁 넣고.
아주 좋아요.
네.
따뜻해요.
<laughs> 어,
자, 어떤 색을 구, 구입을 하시더라도 다 명품처럼 보이네요.
그죠?
이거는 중국 냄새가 덜 나네. 아, 너무 좋은데요?
어, 중국 거예요?
그냥 브랜드 명품 같은 느낌?
아, 맞다.
중국 건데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어떤 우리 젊은 엄마가 왔는데 그 아줌마 이렇게 입더라?
어, 맞아요.